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바둑 맥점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석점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자, 여기 있는 흑석점을 살리기 위해선 백을 잡아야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자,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두어서 흑이 백을 잡고 살아갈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일단 이렇게 무조건 한번 젖혀가 보고 싶은데요. 이곳을 젖히게 되면 백도 당연히 이곳을 막아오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흑이 단수를 당했기 때문에 여기를 연결해야 되는데 이와 같이 백의 활로를 줄여갔을 때 이때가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냥 내려 빠지면 단수당해서 흑돌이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고 흑이 먹여치기를 하나 하고 이렇게 잡으러 가더라도 결국엔 흑이 먼저 잡히게 돼요. 이건 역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이곳 젖혀가는 수 정답처럼 보였지만 정답이 아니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왠지 끼워가는 수가 또 정답처럼 보이실 겁니다. 이곳으로 끼워가는 수 다 이유가 있겠죠. 왜냐면 이곳을 젖히면 단수치고 이었을 때 이와 같이 촉촉수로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자, 이러한 생각을 갖고 계시는데요. 하지만 여길 끼워오더라도 백에겐 준비된 수가 있습니다. 바로 그 수가 어디냐? 이곳으로 단수를 쳐서 흑 한 점을 잡는 수가 좋아요. 그러면 흑이 백을 잡기 위해서 이와 같이 일선을 내려 빠져야 될 텐데요. 다시 백이 흑의 활로를 줄여가면 이곳 단수 치면 때려내고 이곳 일선을 들어갈 수가 없죠. 그래서 다시 일선을 내려 빠져야 되는데 돌고 돌아 흑돌이 먼저 단수를 당하게 돼요. 이것도 흑이 잡혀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끼워가는 수도 정답이 아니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는 그 수순 바로 어디가 있습니까? 일선을 뻗어서 흑의 활로를 늘리는 이 수가 정답이겠구나 라고 지금 생각하시는 분들 정말 많이 계실 겁니다. 자, 이 수 왠지 정답처럼 보여요. 왜냐면 백이 지금 이곳으로 막아오면 흑도 이곳으로 끼워가는 수가 있죠. 백이 흑의 활로를 줄이려면 이와 같이 단수 쳤을 때 이 백돌이 먼저 단수를 당했기 때문에 흑이 백을 잡고 살아갈 수 있겠구나. 이래서 지금 착각이 딱 들기 쉬운 그러한 상황이고요. 자, 그러면 이곳을 두었을 때 백이 이와 같이 두어 가더라도 지금 흑은 여길 한 칸을 뛰어 들어가는 순간 저 지금 이쪽 연결하면 이렇게 타고 넘어가서 백이 이곳이 자충이니까 여기 백돌이 잡혀버리지 않았습니까? 자, 그렇다고 지금 여기서 뭔가 이런 식으로 막아가는 것은 단수 쳤을 때 촉촉수로 백돌이 잡혀버렸기 때문에 역시 일선에 묘수 있다 해서 이곳 내려 빠지는 수가 정답이다, 이렇게 지금 마구마구 착각하시는 분들 정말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곳 일선을 내려 빠지게 되면요, 백에게도 또다시 준비된 묘수가 있어요. 그 수가 바로 어디냐? 여러분, 여길 빠지게 되면 백이 이와 같이 일선에 탄력적으로 두어가는 순간 흑돌이 아주 아주 곤란해집니다. 자, 그 이유는 지금 이 돌을 잡기 위해서 뭔가 이런 데 끼워 들어간, 끼워서 집어넣든지 아니면 여길 이렇게 활로를 줄여가야 되는데 백이 이와 같이 흑의 활로를 줄여갑니다. 자, 이거 먹여치기 당연히 때려내고요. 이곳을 지금 들어갈 수가 없어요. 자충이기 때문에 일선 내려 빠져야 된다는 이야기인데 여기 일선을 내려 빠지면 뒤에서 마주치는 순간 흑돌이 역시나 잡히게 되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내려 빠지는 수도 정답이 될 수가 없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이런 데 젖혀가는 수요, 이건 그냥 막아요. 이거 연결해야 되는데 이와 같이 활로 줄여가고 먹여치기 하고 일선 내려 빠지면 또다시 활로를 줄여갔을 때 흑이 여길 들어갈 수가 없죠. 그래서 흑이 잡혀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 일선 젖혀가는 수도 정답이 아니라면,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두어서 흑 석점을 살릴 수 있는 것일까요? 자, 이 장면에서 이 정답은요, 바로 이곳 일선까지 이 자리, 이 자리가 정답이에요. 왜냐면 여길 두었을 때 이수 기가 막히죠. 그리고 이렇게 끼웠어도 단수 쳤을 때 아무것도 되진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적의 급소, 나의 급소, 이거 일선에 치중 들어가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가 되는데요. 자, 그러면 이제 백이 이곳으로 이렇게 막아오면 어떻게 되느냐? 여기서 흑이 중요합니다. 덜컥 따라가면 안 돼요. 백이 이와 같이 두면 지금 백돌이 먼저 잡힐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백도 여기서 버티는 수가 있어요. 어떻게 버티는 수가 있냐? 이곳으로 한 집을 내는 수가 있습니다. 두 점으로 키워 나가면 때려내고 먹여치기 하면 이곳 활로 줄여갔을 때, 자, 이곳을 두고, 자, 이와 같이 지금 수순이 진행이 되는데 보시다시피 여기 흑돌이 먼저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두면 흑에게는 어떠한 수가 있냐? 이곳으로 쑥 밀고 들어가는 수가 좋아요. 백이 활로를 줄여오면 단수 쳤을 때 이 돌이 이미 촉촉수를 연결할 수가 없습니다. 뒤에서 단수 쳐야 되는데 이와 같이 백돌을 먼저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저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